안녕, 난 와이. 오늘은 미국 알칸사주에서 발생한 실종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네 살 소녀 헤일리는 숲속에서 길을 잃었다가 고마운 친구의 도움으로 구조되었어. 헤일리가 숲속에서 만난 가장 친한 친구는 누구일까? 왜 여태껏 아무도 그녀를 본 적이 없었을까? 그리고 그녀는 이십 년 전에 일어난 살인사건과는 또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 이천일 년 사월 이십구일 미국 알칸사주에서 전국을 떠들썩하게 한 실종 사건이 발생했어. 여섯 살 소녀 헤일리 제가는 야외 탐험을 즐기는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를 따라 오자크 산으로 하이킹을 떠나게 됐어. 이 산림공원은 사천팔백오십육 평방킬로미터의 면적에 복잡한 지형과 다양한 식물들도 풍부했지. 이 미국 중부의 야생 생태계는 거의 온전하게 보존되어 있어. 그들이 하이킹을 마치고 돌아갈 준비를 하려던 차 헤일리는 절벽 아래에서 들려오던 폭포 소리에 이끌렸어. 그녀는 평소 도시에 살면서 자연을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매우 흥분해 폭포를 보러 내려가고 싶어졌어. 하지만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긴 하이킹으로 지치셨고, 그리고 절벽 바로 아래 길이 없으니 그냥 집으로 가자고 하셨지. 헤일리는 그 말을 들은 순간부터 화를 내며 큰 바위에 앉아 아예 갈 생각을 하지 않았어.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결코 그녀의 말을 들어주려 하지 않았지. 그렇게 집 방향으로 걸어가며 따라오라고 말했어. 헤일리는 고개를 숙인 채 기분이 안 좋았지만 할머니, 할아버지를 따라갔어. 하지만 그녀가 고개를 들었을 땐 그들이 사라진 것을 발견했어. 헤일리는 갑자기 당황하며 사방을 둘러보기 시작했는데 그녀가 절망할 때쯤 뒤에서 갑자기 소리가 들려왔어. 그쪽으로 가지 마. 위험해. 이 사람은 누구일까? 이따가 이야기해보자. 그 사이 할아버지와 할머니도 헤일리를 찾으러 왔던 길을 따라 돌아 내려갔어. 삼십 분이 지나도록 헤일리를 찾지 못한 두 사람은 재빨리 국립공원 직원에게 알렸고, 그리고 경찰에 신고했지. 앞서 언급했듯 오자크 국립산림공원은 면적이 굉장히 넓어. 또한 많은 지역이 황폐하고 인적이 없는 자연 그대로의 산림인 원시림, 반달가슴곰, 독사, 퓨마 등 위험한 야생동물이 서식하기도 하는 곳이야. 친구들도 상상할 수 있듯 겨우 여섯 살 난 여자아이가 이 원시림 속에서 실종된 사실에 그녀의 생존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볼 수 있어. 신고를 받은 국립산림청은 수색 시급성을 최고 수준으로 설정하고 알칸사 지역의 사상 최대 규모의 수색 및 구조 작전을 시작했어. 수색 구조팀은 헤일리가 실종되었을 수 있는 경로를 기반으로 동쪽 수색 계획을 세우고 수백 명의 지상 수색 구조 요원과 수색 구조견 여덟 개 팀을 배치, 그녀를 찾기 위한 대대적인 수색 활동을 실시했어. 동시에 헬리콥터 두 대를 출동시켰어. 열화상 카메라로 산악 지역을 스캔하기 위해서였지. 보통 여섯 살 소녀라면 그렇게 멀리 이동할 순 없지만 그들은 그날 오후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열이 높은 수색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무런 단서를 찾지 못했어. 다음날 인근 주민과 관광객들도 헤일리 수색을 돕기 위해 자원봉사를 나섰고 실제로 수색 범위는 여섯 살 소녀가 걸어갈 수 있는 거리를 훨씬 넘어섰지. 갑자기 수색 구조견이 헤일리의 냄새를 맡았어. 경찰은 구조견이 이끄는 길을 따라 도래방까지 추적했지만 갑자기 그녀의 냄새가 사라졌어. 경찰은 헤일리가 납치된 것으로 의심했고 그 지역을 드나들었던 사람과 차량을 샅샅이 조사했어. 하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지. 헤일리가 실종된 지 삼 일째 되는 날, 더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수색 및 구조 활동에 참여. 구조 인원이 천여 명에 달했고 수색 범위는 십여 평방킬로미터에 달했어. 음식과 물도 없이 헤일리는 사십팔 시간 넘게 숲속에서 실종됐어. 복잡한 지형과 야생동물을 고려할 때 아이의 상황은 매우 위험하다고 볼 수 있는 거야. 오월 일일, 셋째 날 오후 두 시를 넘어갈 때쯤, 그러니까 헤일리가 실종된 지 오십이 시간여 만에 마침내 헤일리가 발견되었어. 헤일리를 발견한 것은 현지인 두 명, 윌리엄 제프 빌린스와 라이럴 제임스. 두 사람은 모두 사냥 경험이 풍부한 사냥꾼으로 처음부터 수색팀이 방향을 잘못 잡았다고 의심하고 있었지. 그들은 아이가 절벽 아래로 내려가 강을 건너 반대편으로 갔다고 추측했어. 수색구조팀에게 강가로 가서 수색을 해보자는 제안을 했지만 여섯 살짜리 헤일리가 혼자서 그 높은 절벽 아래로 내려갔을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했어. 그렇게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고 싶지 않았지. 그래서 윌리엄과 라이럴은 헤일리를 찾기 위해 직접 길을 떠났고 오월 일일 오후 두 시경 두 사람은 멀리 개울가에 앉아있는 어린 소녀를 보았어. 그녀는 물 위로 발을 동동 흔들고 있었지. 그 소녀는 다름 아닌 헤일리. 헤일리의 상태는 예상보다 훨씬 좋아 보였어. 몸에 나뭇가지에 긁힌 상처 외에는 다른 상처가 없었지. 윌리엄이 구조팀에게 연락해 헤일리를 찾았다는 소식을 전하던 중 기괴한 장면이 나타났어. 헤일리가 허공을 향해 말했어. 안녕, 엘리샤. 윌리엄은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 헤일리 옆엔 아무도 없었기 때문이지. 오월 삼일, 그러니까 헤일리가 구조된 지 이틀 만에 그녀는 언론의 취재에 임했어. 이 여섯 살 헤일리는 이상한 이야기를 했어. 헤일리는 그때 조부모님을 따라 앞만 보고 걸어갔지만 나뭇잎의 시야를 가려 곧 할머니, 할아버지를 잃어버렸다고 말했어. 그녀가 조급하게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찾아 헤매고 있을 때 갑자기 한 소녀의 목소리가 들렸다고 해. 그쪽으로 가지 마. 위험해.
헤일리가 뒤를 돌아보니 어린 소녀가 스웨트셔츠를 입고 검은 머리, 갈색 눈, 두 개의 딴 머리를 하고선 손전등을 들고 있는 것을 봤어. 그 소녀가 이렇게 말했어. 내 이름은 엘리샤, 올해 네 살. 그녀는 절벽 아래로 가는 오솔길을 알고 있다고 말했어. 강을 따라가면 이 숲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했지. 그래서 헤일리는 엘리샤를 따라 절벽 밑으로 내려갔어. 가는 길에 헤일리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 알리샤는 그녀에게 노래를 불러주고 이야기를 들려주고 게임도 함께 했지. 헤일리는 첫날에 절벽 아래 개울로 내려갔다고 말했어. 그리고 하늘에서 헬리콥터가 보였다는 거야. 헤일리는 소리를 지르며 모래를 공중에 던지고 팔을 계속 흔들었지만 헬리콥터는 그들을 보지 못했다고 말했어. 첫날 밤 그들은 강 한가운데 있는 바위 위에서 잠을 잤는데 엘리샤가 말했어. 이렇게 하면 짐승들을 피할 수 있어. 그리고 수색 구조대가 쉽게 발견할 수 있을 거야. 다음날 구름을 보고 밤에 비가 올지 모른다고 판단한 그들은 작은 동굴을 찾아서 잠을 잤대. 배고파. 엘리샤는 숲에서 열매를 따다 줬어. 엘리샤는 헤일리에게 말했어. 강을 따라 다리까지 가다가 다리가 보이면 나가는 길을 찾아 주유소까지 걸어가. 주유소에 도착해서 엄마 아빠한테 전화하면 돼. 셋째 날 오후, 헤일리는 마침내 윌리엄과 라이틀에게 발견됐어. 구조된 헤일리는 미소를 지으며 엘리샤에게 작별 인사를 했지. 하지만 윌리엄과 라이틀의 기억에 따르면 당시 개울에는 헤일리만 있었고 다른 사람은 보이지 않았으며 헤일리의 발자국만이 개울가에 남아 있었다고 해. 인터뷰가 방영된 후 헤일리의 이야기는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많은 심리학자들은 엘리샤가 극심한 공황 상태에서 헤일리가 자신을 돕기 위해 만들어낸 친구라고 믿었어. 하지만 과연 그럴까? 헤일리의 사건이 대대적으로 보도되면서 또 다른 소름 끼치는 우연이 발견됐어. 당시 헤일리가 길을 잃었던 곳, 헤일리가 내려가 보고자 했던 폭포는 사실 살인사건이 일어난 장소. 이십삼 년 전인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 이십오일, 엘레나라는 이름의 세 살배기 소녀가 사이비 종교인들에 의해 희생된 후 이곳에 묻혔어. 정말 놀랍게도 그의 신문 기사에 따르면 살해된 엘레나는 헤일리의 친구 엘리샤와 똑 닮아 있었어. 검은색 머리에 갈색 눈, 똑같은 양갈래로 땋은 머리에 나팔바지를 입고 있었지. 좀 더 소름 끼치는 디테일 하나가 더 있는데, 친구들, 헤일리가 엘리샤를 만났을 때 그녀의 손에 손전등을 들고 있었던 것을 기억해? 공교롭게도 엘레나도 살해당하기 전 손전등을 들고 있었던 거야.
많은 사람들은 엘리샤가 살해된 엘레나의 영혼이라고 믿었어. 하지만 헤일리가 정신적으로 문제 있다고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어. 헤일리에게 보낸 비공개 메시지가 많았는데 그중엔 엘리샤가 외계인일 가능성이 있는 건 아니야? 또는 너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 음, 너의 기억력에 결함이 있는 건 아닐까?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의심해도 헤일리는 엘리샤가 진짜라고 주장하며 그녀의 도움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었을 거라 확신했어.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해? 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보자.